이천십이 년 삼 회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표 일, 이, 삼에 있는 이 데이터를 바로 이 영역에 통합을 하는데요. 평균으로 통합을 해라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통합할 위치 블록 설정을 해주고요. 통합 눌러주고요. 평균을 구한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평균으로 함수를 선택해주고 참조 영역 클릭해서 커서 놓고요. 표 일 제품명부터 쭉 설정, 그리고 추가. 표 이도 제품명부터 쭉 드래그해서 범위 설정 추가. 표 삼도 쭉 블록 설정해서 추가. 첫 행과 왼쪽 열을 레이블로 사용할 거다 체크해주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완료가 되죠. 자, 여기는 왜 세 개, 세 개고 여기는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이 했냐? 예, 상관없어요. 이 필드명에 있는 애들만 갖다가 데이터를 가져오기 때문에 예, 범위를 이렇게 다 설정해줘도 괜찮아요.